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왕자와 공주는 아침부터 닭들이랑 평화로운 아침을 보내고 있어요. 왕자가 가까이 가도 닭이 안 놀라는 거 보셨죠? 왕자랑 공주랑 같이 있어도 이렇게 닭을 부르면 겁먹지 않고 가까이 온답니다. 간식이 없으니까 임시방편으로 잔디를 뜯어주는데 사이좋게 참 잘 먹네요.
맛있니?
먹이 앞에서 싸우지도 않아요.
너도? 미친 거야 이거. 왕자 뭐야 이거?
그러다가 뒤뜰에서 무서운 동물 턱뼈를 발견했어요. 아마 왕자나 공주가 어디서 찾았다가 여기에 떨어뜨렸나 봐요. 송곳니가 아주 뾰족하고 꽤 사이즈가 크네요.
오.
왕자 턱에 대보니까 얼추 사이즈가 비슷한데요. 무슨 동물이었을까요?
어? 멧돼지인가?
박박 어디 어디 나도 볼래. 박박 박박. 오, 이거 푹 구워서 먹으면 알 잘 나오겠네. 과연 그럴까? 사실 여러분, 최근까지도 닭들이 월세를 안 내고 있어요. 원래 알로 월세를 받기로 했는데 자꾸 똥만 사놓았더라고요. 과연 오늘은 알이 있을까요? 왕자랑 공주랑 확인해 볼까요? 와, 드디어 첫 번째 알이 생겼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네요.
왕자. 애기야, 애기 생겼어.
소중한 첫 번째 알은 우리 왕자와 공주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찜기에서 요리하려면 구멍을 내야 하는데 껍질이 너무 튼튼해서 어렵더라고요.
대박.
단면은 어떨까? 와, 진짜 주황색에 가깝네요.
오렌지. 와, 나 진짜
가게에서 산 계란 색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진짜 다르다. 셋, 셋.
자, 이제 먹을 시간.
공주.
왕자야, 친구들이 만든 계란 맛있니? 공주는 소중한 걸 아는지 조심스럽게 핥아 먹네요. 앞으로 신선한 계란 많이 먹고 건강해지자. 아유 여러분, 아, 최근에 어떤 진돗개랑 관련된 사건들 때문에 진돗개 혐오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특히 요새 그 포메라니안 사건, 어, 제가 그거 많이 뭐 기사 같은 거 많이 읽어봤는데 댓글도 많이 봤어요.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진돗개는 무조건 멍청하고 사회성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타고난 거야, 위험한 동물이다. 예, 그거 봤을 때 조금 마음 아팠어요. 어, 왜냐면 저는 진짜 다르게 생각하거든요. 어, 물론 강아지마다 뭐 종마다 성격 같은 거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뭐 어떤 강아지는 무조건 괴물이다 라고 하는 게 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강아지의 백그라운드, 그 뭐 배경, 뭐 어떻게 키우는지, 뭐 예전에 뭐 학대 당했는지, 무슨 사건이랑 관련 그런 그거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강아지 뭐 교육 제대로 못 받았으면 당연히 뭐 사람이랑 똑같이 어 좀 이상해요. 어 그건 진돗개랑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강아지들 뭐 골든 리트리버도 뭐 제대로 키우지 않으면 어 똑같이 그냥 막 다른 강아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안 좋은 분위기에서 온 강아지를 입양, 입양했으면 저는 절대 그냥 무책임하게 무슨 줄 없이 어디 뭐 시내에 돌아다니지 않을 것 같아요. 강아지랑 같이 그 진돗개처럼 그 포메레니언을 공격했잖아요. 딱 봐도 주인이 진짜 개념 없는 것 같았어요. 줄 없었잖아요. 그냥 뭐, 뭐 갑자기 그 포메레니언한테 달려가서 바로 공격했잖아요. 만약에 처음부터 그 주인이 그냥 뭐 줄로 강아지를 컨트롤했으면 그런 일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 예, 아무튼 여러분, 진돗개를 혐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돗개한테 찬스 안 주고 싶은 사람들 좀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이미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막 시골에서 맨날 밖에서 막 그런 막 줄 있고 막 어디 안 가고 뭐 당연히 사회성 좀 없겠죠, 여러분. 그래서 무개념하게 사람, 동물 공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건 진돗개랑 상관없어요.
그리고 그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보고 추가로 느낀 건데요. 진돗개는 다른 개랑 있을 때 친화력이 없다. 무리에서 항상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서 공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좀 많더라고요. 사실 왕자가 어릴 때는 큰 개를 볼 때 무서워했어요.
It's called a Dindo.
Oh, really?
Hard to find in the U S. Yeah.
Wow.
Man, your dog is big.
Yeah, well, he's full grown golden.
He's sweet. Hi. Hi, you're so handsome.
Hey, really?
<laughs> Golden retriever.
What, what kind of dog? Oh, I've never seen a retriever that big. I didn't know he looks
Wow. Wow, amazing.
잔뜩 겁을 먹고 결국 짖어버리는 왕자. 커다란 몸이 위협적으로 보였나 봐요. 그래서 이날은 제 품에 안겨서 바로 집으로 갔답니다.
왕자, dog park?
다 큰 지금 행동이 어떨까요? 강아지 공원에 가서 다른 강아지를 만나볼게요.
도착하자마자 몸집이 큰 개들이 다가오네요. 진짜 크다. 하지만 겁에 질리지 않고 가볍게 꼬리를 흔듭니다.
What's your dog's name?
His name is Wangja.
What?
Wangja.
Wanja?
Wangja, it means prince in Korean. He's he's a Korean dog, so he hasn't been here for a long time, so we're kind of easing him back into it.
Did he come from Korea?
Uh, no, he didn't.
But he's, that's the breed.
That's the breed.
What's the dog from Japan that I'm thinking?
You're close.
Oh, yeah.
You're very close, same family, but he's actually a Korean Jindo.
Okay.
They're very similar.
To the, what am I thinking? The Shiba, yeah, yeah, yeah.
You're thinking of the Shiba, probably. Shiba, and then there's like Akita, and he's in the same family.
No, that's cool.
So they're kind of, um, I guess you could say they're kind of like cats in a way. They have their own little, they're in their own world all the time, and they're independent.
왕자 행동을 보고 다른 견주들이 질문을 할 때가 많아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렸어요.
They're very closely related to, I guess you could say it's, um, the Jindo is a primitive breed. So they're like probably ten thousand years old. And they, the breed is Jindo.
And, and how do you spell it?
It's J I N D O, Jindo.
Jindo. I'm gonna look it up on the phone because it's fascinating to me different breeds.
Oh.
잘 지내니까 줄도 풀어줄게요. 어떤지 볼까요? 차분히 다른 개에게 다가가서 분위기를 살피네요. 자연스럽게 무리에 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큰 개가 주위에서도 위협을 느끼기보다는 예의 바르게 정중해주는 느낌이에요. 마치 형님 대하듯이? 웃긴 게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꼬리도 치더라고요. 나중에는 마음에 드는 형님 옆에 떡하고 앉았어요. 큰 형님도 왕자가 마음에 드는 눈치네요. 아빠, 나 이 형 마음에 들어요. 그러다가도 새로운 개가 보이면 먼저 다가가서 인사해요. 이번엔 독일 셰퍼 친구네요. 왕자는 참 인사성이 밝아요. 낯선 강아지 앞에서 공격적이지도 않고 지나치게 밟지도 않고 점잖하게 지내는 편인 왕자. 멋진 성견 진돗개가 된 것 같아 뿌듯하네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저도 재밌었습니다. 왕자는?
절고 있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 왕자랑 공주가 좋은 본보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확실한 것은 좋은 분위기에서 뭐 교육 뭐 열심히 시키고 그리고 사랑도 많이 주면 강아지가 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진돗개를 어, 너무 혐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다른 강아지랑 똑같이 그 백그라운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안 좋은 분위기에서 키우면 당연히 강아지도 좀 성격 나빠질 수 있죠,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 오늘 왕자랑 공주에 대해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진짜 무슨 자랑스러운 아빠 같아. <laughs> 네, 아무튼 아, 지금 눈물 나면 안 되죠. 아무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요. 그치 왕자? 그래, 다음에 봐요. 같이 하자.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왕자 왜 안 해? 왕자. 어이, 잘생겼지? 부끄럽나? 오늘 왕자와 공주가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바로 마일로와 마야, 미아입니다. 모두 삼 개월이고요. 사이좋은 세 남매예요. 첫째 마일로는 남자아이인데요. 아주 순하고 사람을 잘 따른대요. 둘째 마야는 여자애고요. 순하고 착한 성격이래요. 셋째 미아도 여자아이인데요. 남매 중에 제일 작지만 애교가 제일 많대요. 세 마리 모두 사랑스러운 가족이 될 준비가 되었답니다. 만약 엘에이에 살고 계시다면 이동봉사자를 이미 구했으니까 꼭 연락주세요. 오늘의 표현, 검색해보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search라고 하시나요? 틀린 건 아니지만 이 표현도 많이 들을 수 있어요. Look something up. 특히 온라인으로 검색할 때 이 표현 진짜 자주 써요.
Jindo, I'm gonna look it up on the phone. Jindo, I'm gonna look it up on the phone.
I'm going to look it up on my phone. I'm going to look it up on my phone. You should look that up on Google. You should look that up on Google. Let's look up the hospital's phone number. Let's look up the hospital's phone number. Could you look up that restaurant's address for me? Could you look up that restaurant's address for me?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왕자랑 공주에 대해서 위험한 것 같아요? 불러볼까요? 왕자! Come here! Come! Good boy, come here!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여러분 보시죠.